새 옷은 아닙니다만 오늘의 기후가 소비자 기후 행동과 함께 의류 폐기물 줄이기 위한 여러분 사연을 매주 월요일과 금요일에 소개합니다. 지구를 위한 옷장 사연 공모전 새 옷은 아닙니다만 인기가 나날이 늘고 있어요. 글을 많이 보내주시는데요. 오늘 사연은 오늘의 기후의 다정한 친구 최숙자님이 보내주셨습니다. 제목 패션은 돌고 돌아. 오늘의 기후 담임 선생님 희숙님 읽어주세요. 그러셨는데요. 저는 담임이 아니라 오락부장입니다. <laughs> 담임은 노광준 PD님. 네. 결혼할 때만 해도 제가 참 날씬했는데요. 아이 둘을 출산하다 보니 이제는 그 아가씨 몸매가 어디론가 사라져버렸습니다. 결혼 전에 입었던 옷은 다른 사람들에게 주거나 정리하고 큰 옷만 사 입는데요. 그마저도 몇 벌 없답니다. 그래도 집안에 일이 있을 때 입을 만한 옷은 필요하겠다 싶어서 정장 두 벌이랑 그 안에 받쳐 입을 블라우스를 샀죠. 그게 벌써 30년 전이네요. 그 오래된 블라우스 주인이 5년 전에 바뀌었는데요. 그 옷을 살 때 5살이었던 제 딸아이가 바로 블라우스의 새 주인입니다. 어느 날 이 옷 한번 입어볼래? 하고 딸에게 물었더니 네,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그날부터 제 딸이 학부모 상담이나 중요한 모임에 입고 다니네요. 블라우스는 단추에 박힌 큐빅 하나만 빠졌지 아직도 멀쩡합니다. 참 소개해드리고 싶은 옷이 한 벌 더 있는데요. 우리 남편의 오리털 패딩입니다. 이 옷은 34년 전 겨울에 샀던 옷인데 아직도 멀쩡합니다. 6년 전이었을까요? 남편에게 이 옷 버리고 새 걸로 하나 사자고 했더니 아니야, 나 겨울에 공원에서 운동할 때 입을 거야 하더라고요. 그 뒤로 몇 번 안 입고 아직도 옷장 안에 있네요. 몇 달 전에 그 패딩 브랜드 회사에서 공짜로 리폼해주는 행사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옷은 원단이 너무 오래돼서 그냥 입어야겠더라고요. 이번 겨울에도 몇 번 신세를 질 예정입니다.
남편은 한 번 살 때 값이 조금 나가더라도 품질이 좋은 옷을 사서 오래오래 입어요. 그러다 보니 패션 스타일이 잘 안 바뀌죠? 저도 마음에 드는 옷 사면 싸든 비싸든 기본 5년 정도는 입거든요. 깔끔하기만 하면 된다 생각하고 살다 보니 저도 패션은 뒷전입니다. 살아온 습관대로 앞으로도 그렇게 살려고요. 제가 블라우스 입고 찍은 사진은 없고 패딩 입은 사진도 딱 한 장밖에 없네요. 1991년도 2월인가 큰아이 임신 6개월이었어요. 남편 친구 결혼식에 갔다가 독립기념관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옛날 사진이라서 좀 창피하지만 그래도 올려봐요. 패션은 돌고 돌잖아요. 별거 없다고 봅니다. 한번 산 옷은 오래오래 입으렵니다. 네, 최숙자님, 오늘의 기후에 항상 저희도 몰랐던 정보, 또 적재적소의 적절한 질문, 따뜻하고 주옥 같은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이죠. 맞아요. 유행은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오래된 옷은 또 빈티지라고 그 옷만의 매력도 있고요. 그런데 전 좀 놀란 게 아무리 좋은 옷이어도 이 블라우스는 30년씩 지나면 깨끗하게 유지하기 힘들잖아요. 이거 빨래나 이 옷 손질을 얼마나 잘하셨길래 이걸 이렇게 잘 유지했을까 하고 좀 놀랐습니다. 그 옷 손질하시는 비법, <laughs> 세탁하시는 비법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 최숙자님. 네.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국 엘렌 맥아더 재단에 따르면 해마다 전 세계에서 1,000억 벌 이상의 옷이 만들어지는데요. 그중에서 73%가 소각되거나 매립된다고 합니다. 1초에 2.6톤의 옷이 버려지는데요. 지구를 위한 옷장 사연 공모전 새 옷은 아닙니다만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사연 올리시는 방법은요. 생방송 중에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의 정보 이용료가 있는 샵 0999로 문자 보내주시거나요. 오늘의 기후 밴드에 올려주셔도 되고요. pdnkj@obs.co.kr 이메일로 보내주셔도 되는데요. 공모전 사연 올리는 방법은 오늘의 기후 밴드에 상세하게 올려뒀습니다. 밴드 참고하셔도 됩니다. 일주일에 두 분씩 사연을 뽑아서 연말까지 오늘의 기후에서 낭독하겠습니다. 사연 채택되신 분들께는 아이쿱 생협 자연드림에서 드리는 파이토케미컬이 풍부한 항암 현미 4kg 보내드립니다.